아, 부채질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펴서 나비처럼 자- 조용조용 날아다니게 이렇게 하는 거야, 주변에서.
더 많은 곳에서 당신과 만날 수 있도록 더 노력하겠습니다.
제 표정 봐.
눈 건강에, 간 건강에, 장 건강에 좋은 일일이 찾아 헤매지 않고 한 알에
그 부채로 놀아주는 거 보라고 이렇게 해서 보물도 놀아주라고.
정관장 알파 프로젝트.
쓸 만큼 썼는데 그래도 우리가 있지?
그거 말고 다른 부채로
슈퍼스탯으로 우리 집이
펼쳐서 그 동영상처럼 놀아주라니까. 그, 그 놀아주는 거 보라니까.
여름아. 아이고, 저 내려간다.
안 돼. 음. 안 돼. 안 돼. 자게? 들어가.
부드러움 속에 감출 수
저 봐. 엉덩이 졸라 귀여워. 뒷모습 너무 귀여워.
맥심 티어프 심플리 스무스 플러스.
뭐 먹어, 여름이?
잘 가.
아주 그냥 양파 먹고 배 아파, 배 아파 봐야 정신 차리지, 그냥.
얘 좀 강아지 양파 먹으면 어떻게 돼?
여름아.
우리가 먹이는 게 아니라 제가 가서 먹는데?
여름아.
우리 베란다에 양파 있는데 자꾸 베란다로 나가.
여름아. 똥꼬발랄 여름이.
아.
아, 쟤 봐봐. 미치겠어, 진짜.
얘 여기서 뭐하냐?
야, 미사 비켜봐, 비켜봐, 비켜봐. 잠깐만, 비켜봐. 찍어야 해. 저, 엉덩이. 뭐 하는데, 거기서.
못 나오게 하니까.